금요 VIP 스쿨, 오늘 예수님에 대한 마지막 부분입니다. 예수의 가족. 저와 여러분은 예수의 가족입니다. 누가 예수님의 가족인지 오늘 성경을 통하여 확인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입니다. 마태복음 12장 46절에서 50절. 마태복음 12장 46절에서 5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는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가족입니다. 나오잖아요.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우리 가족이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는 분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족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연말에 중요한 시간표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 한 주를 응답으로 받아야 됩니다. 행사로 하면 안 되고 응답이 돼야 돼요. 다가오는 주일은 성탄 감사 예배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최고 감사를 한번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방박사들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김경애 목사님, 동방박사들이 세 가지 예물을 드렸어요. 세 가지 예물 드렸네. 유준이 앞에서 거짓말하지 말고 아는 것만 이야기해 보세요. 황금 몰약도 두 개 받았습니다. 아이고, 예? 유황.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황금 덩어리 하나 얼마 하겠습니까?
그때 당시에 제일 비싼 그 유향, 몰약, 죽은 사람에게 넣는 이렇게 그겁니다. 그게요, 돈으로 치면요, 제가 이번 주 연구에 발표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금덩어리인데, 그죠? 근데 우리는 성탄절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1,000원 넣고 10,000원 넣습니다. 아니잖아요, 그죠? 저 멀리서 예물을 준비해갖고 별을 따라와서 아기 예수를 본 거예요. 여러분들 예배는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압니까? 하나님께 드릴 예물이 준비되면서부터 참된 예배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왜? 드릴 곳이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그 예물을 다 드리고 돌아간 동방박사들이 굶어 죽었더라, 그런 이야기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닙니다. 내가 볼 때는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받아서 드린 예물의 100배, 1000배로 축복 누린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입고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예수님의 생신입니다. 그죠? 이번에 케이크 준비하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생신 축하합니다. 죽어 자녀들 생신은 다 축하하면서 예수님 생신은 그냥 패스하려고 그래. 그죠? 예. 교육국장님 회개하는 마음으로 Remnant 예배 때 하고로 딱 케이크 준비하세요. Remnant 예배 때 광고 시간에 해야 된다니까 진짜. 예. 아, 내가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웬만한 교회 다 하더라니까요. 큰 교회인데도요. 케이크 갖다 놓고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하더라니까요. 왜 다 하면서 예수님 생일은 축하 안 해줍니까? 섭섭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고 감사에 한번 도전해 보겠다. 최고 감사 기준이 뭐냐? 지금까지 내가 성탄절에 한 헌금보다는 더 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두 번째입니다. 오후에는 성탄 축하 공연입니다. 이건 또 왜 하느냐? 여러분들 인간들이 안 하니까 하나님이 영적인 존재를 움직였습니다. 그게 바로 천군 천사. 천군 천사가요, 하늘에서 페스티벌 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 위에서는 기뻐하신 자들 중에 평화로다 하고 찬양하고 난랐다니까요. 그걸 목자들이 다 지켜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바로 성탄 축하 공연의 성경적 근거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죠, 그죠? 나는 이번에 내 가진 기능을 가지고 최고로 영광 돌려 드릴 것이다. 소문났다 주느나 연습 안 했다고 오늘 남아야 돼, 알겠지? <laughs> 오늘 이번 주 수요일날 다 연습했다니까. 그래서 딱 마치고 한번 딱 연습하고 가세요. 이번에 승리 보고 내가 알겠습니다. 꼭 연주를 잘하는 사람 하는 거 아니다. 앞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지금까지 준비했잖아요. 그죠? 몇 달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 딱 들고 나온 곡이 뭐냐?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라오너라. 여러분 박수 많이 쳐야 됩니다. 예. 찬송을 하고 싶은데 <laughs> 찬송 안 되니까 이제 그걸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우리 권우한테 부탁해서, 권우야 목사님 이거 듣고 싶어. 진짜 찬송가 정해줬어요. 그럼 연습하세요. 우리 가진 기능을요, 이때 기능 뭡니까? 재능 기부라죠, 그죠? 재능을 하나님께 내놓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겁니다. 우리 남전도에 제일 거룩한 모습으로 나와가지고 저는 딱 초 하나 들고 고요한 밤 밤 밤 하고 들어갔는데요, 묵직했습니다. 할렐루야. 이번에 민수야 이때 나와야 되는 거야. 아싸 참말이요 이랬잖아. 그게 성탄곡이거든요. 아싸 참말이요, 이게 뭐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이 참말이요. 그 가사 그 내용이에요. 민수 합니다. 구장 목사님 한 달 있다가 순서나라 이제. 아니 뭐 중간에 보면 묵직한 것도 있어야 되고, 그쵸? 막 웃는 것도 있어야 되고. 그게 아싸 참말이요 그게요 성탄곡이에요. 성탄곡. 여러분들 가보세요. 구장 목사 치면요 전국과 세계 안 돈 교회가 없습니다. 그 할매들이 딱 숨겨놨다가 그분 나오니까 난리 났더라 보니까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아싸 아싸 한다니까 <laughs> 할매들 이거 박수 치고 다니까 그 저기 진짜 모습인데 맨날 교회에서 거룩한 짓 탁 앉아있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할매들 뛰다음에 유진이 나와 또 부르고 있다니까 어릴 때부터 얼마나 복음적입니까? 할렐루야. 그러니까 불신자들이 초청돼가지고 복음을 듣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재능 기부, 생명 초청 잔치가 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저는 이상합니다. 다른 데는 감동을 안 받아요. 근데 어디 감동 받느냐? 현장 말씀 운동하고요. 그 주간 미션이 나갔는데 미션을 실천하는 거 보면요, <laughs> 눈물 납니다. 저는 이번에 현풍에 렘넌트도 다 모여서 가족 다 모여가지고 말씀 운동하는 거 울었습니다. 그리고 민서가 아빠한테 뭐 전달했습니까? 초청장. 그날 보고요, 많은 감동받았습니다. 축복기도 했습니다. 우리 준호이도 할 수 있습니다. 아빠한테 초청장. 이거 하면 되나? 안 오면 그만이고, 그죠? 이번에 유진이 앞에 섭니다. 역할 아무것도 없습니다. 서 있으면 됩니다. 인사 말씀 원래 해야 되는데 인사 말이 안 돼가지고 <laughs> 한마디만 가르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계속 메리 크리스마스. 가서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그 사람 끝납니다. 오늘 방언이 터지게 해주시옵소서. 예. 다가오는 주일을 우리가 이 응답받을 것이고, 그 다음 주는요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 12월 31일.
한 해 마지막 새해를 우리가 교회에서 보내주셨던 것이 축복입니다. 올해 우리 장로님들은 제가 의무적으로 다 오시라 했어요. 장로님들은 좀 교회 오셔서 송구영신을 교회에서 보내세요. 마치고 나면 가까이 계신 분은 자기 집에 가고 멀리 계신 분들은 미션홈 주무시든지 제가 방 잡아드릴게요. 여관 주무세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 송구영신 예배는요, 본부 원단 말씀이 저녁 7시 반에 한강이가 나오고 잠깐 30분 쉬는 동안 떡국 먹습니다. 예, 떡국 먹고 9시에 또 2강합니다. 보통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내가 지난주에 내가 시간 알아봤는데 시간이 안 오대요. 보통 보면 1강이 저녁 7시 반인데 토요일이기 때문에 조금 땡길 수도 있을 겁니다. 내가 내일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2강 다 9시 다 나면요, 10시 반 되면 다 마칩니다. 그럼 제가 이제 기도해야 할 거예요. 하나님, 한 해 동안 주신 응답, 또 새해 주신 응답을 두고요. 그때 플랜카드 바뀌었거든요. 기도해야 할 겁니다. 잠깐. 그리고 가까이 계신 분들 집에 가셨다가 그 다음날 주일은 우리 교회 원단 말씀이 나갑니다. 우리 교회 원단 말씀 제목이 뭘까요? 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소문난 교회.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교회 사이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요, 빨간색 글씨로 소문난 이렇게 할 겁니다. 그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할 거예요. 예. 응답받을 기도 제목이 4가지 정리됐습니다. 그리고 그 주일 오후에는요, 우리 장로님들이 가장 먼저 모범을 보여줘야 된다. 우리 임직을 선언한 다음에요, 이런 시간 안 가지면 임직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장로님들이 먼저 첫 달 헌신예배 드리고, 그 다음은 우리 장립 집사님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은 권사님들 너무 많으니까 명예 권사님, 또 권사님 이렇게 해가지고 매달요 직분자 헌신예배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장로님들은요, 헌신예배와 함께 집중훈련, 이거는 사무엘 홀 가서요, 딱 1대1로 붙여가지고 우리 교회 훈련 세 가지를, 네 가지를 다 시켜볼 겁니다. 그래서 하나, 그렇게 하면 저녁 시간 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새해 첫날은 장로님들의 식사를 제가 섬기기로 했습니다. 예. 그때 가족 와도 됩니다. 박미숙 국장님 가족 와도 됩니다. 예. 이때 비싼 간사들이 되니까 가족들은 다 오셔서 같이 식사하세요. 예. 이렇게 나는 참 성령의 인도다 이렇게 준비한 것이, 여러분들 진짜 스케줄을 두고 기도하는 목사님 만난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방향 없이요 그냥 지나가면 얼마나 의미가 없습니까? 아, 성탄 감사예배는 내 인생의 최고 감사를 고백하는 날이구나. 내 재능을 기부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생명 초청하는 축하 공연이구나.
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응답받을 딱 이게 여러분들요 나의 스케줄 돼야 됩니다. 아이고 교회는 저렇게 하는 것 같다 하면 자기는요 놀러 가버리고 아니잖아요, 그죠? 자기는 신년 해 떠오르는 거 보러 가버리고 아니잖아요, 그죠? 예. 해는요 어디든 뜹니다, 그죠? 잠만 늦게 안 자고 아침 7시에 일어나면 다 봅니다. 자, 오늘 예수님의 가족인데요. 예수님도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육신의 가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참고로 민수야, 예수님 어머님 아버님 이름 알아 몰라? 예수님 아버지 이름 뭐야? 어머니는? 그게 적혔지, 그지? 예수님 아버지 직업이 뭐야? 목사가 아니다 이제. <laughs> 우리 민수 다 하네. 아이고야 참. 나중에 교육국장님 챙겨주세요. 예. 전국 세계 다 나가는 방송인데 갑자기 물어봤는데 다 맞췄잖아요, 그죠? 두 개는 순발력 있게 딱 컨닝할 수 있는데 그 직업은 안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요셉이 목수입니다. 목수. 예. 건축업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도 있어요. 자, 예수님의 형님 누나 있다 없다? 예수님은 세상 말로 하면 결혼하기 전에 애 가지고 있어. <laughs> 마리아가 세상 말로 하면 그죠? 근데 이제 요셉이 천사의 말을 듣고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이야기 듣고 아내를 맞아들이잖아. 이렇게 분명히 이거는 보통 신앙 아닙니다. 자기가 압니다. 나는 이 여자가 한 번도 잔 적이 없어. 근데 이 여자가 배가 불러와. 이게 분명히요. 나 같으면 어디서 바람 피워 딱 빨리 찾아와 이렇게 할 건데 요셉이요 신앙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죠? 지금도 그런데 옛날은, 지금은 선물이지만 옛날은 이게 어마어마하게 엄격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첫 번째로 태어난 겁니다. 첫 번째로 태어났기 때문에 예수님 형님, 예수님 누님 없습니다. 다 예수님 동생이에요. 야고보, 유다 등 동생입니다. 자, 이거는 예수님의 육신의 가족이고 오늘 내용은 뭐냐? 예수님이 진짜 내 가족이 있다. 진짜 내 가족. 그걸 보니까 영적인 가족. 누가 예수님의 가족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들. 이게 누가복음 8장 21절에 나옵니다. 누가 예수님의 가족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 예수님의 가족입니다. 그리고 미션을 실천하는 그 사람이 예수님의 가족. 오늘 내용이 그게 내용 아닙니까? 예수님이 막 말씀을 가르치고 있으니까 진짜 가족들이 와가지고 우리 아들 마노 이렇게 된 겁니다. 그 옆에 사람들이 예수님 당신들 가족 왔습니다. 당신 어머니 오고요. 당신 동생 왔습니다. 이때 한 말씀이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냐.
진짜 내 형제 내 어머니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내 어머니요 형제요 자매니라. 우리 창녕함께하는교회 다 형제 자매 어머님 가족입니다. 저는 다 가족으로 생각했지 계산적으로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우리 승리도 내 딸, 세계복음화할 딸입니다. 우리 교회에 있었던 서진이 서연이라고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알겠습니다. 너희들의 빈 공간을 느낄 수가 없다. 나는 효정이와 우리에게는 승리가 왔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따 간 그에 대한 공간이 느껴지지 않는다. 하필 또 어제 보니까 암송한 거 올리더라고요. 보더니 막 웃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께. 예. 누가 예수님의 가족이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 모든 하나님 자녀가요 예수님의 가족, 영적인 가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들이 누구냐? 예수님의 가족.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은 다 가족으로 봐야지 계산하면 안 된다니까요. 두 번째입니다. 우리는 뭐 해야 되냐? 남은 생에 예수님 가족 삼기 운동해야 됩니다. 예수 가족 삼기 운동. 우리 말하자면 필리핀에 있는 렘넌트들을 가족 삼기 운동 어떻게 했냐? 월 10만 원을 보내주는 겁니다. 그럼 이 아이의 한 달 학비, 뭐 용돈 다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모자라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예수의 가족 삼기 운동이 뭐냐? 바로 전도와 선교다. 전도는 뭐냐? 예수님의 가족을 찾아 나가는 겁니다. 우리 가족 찾는 게 전도예요. 전에 유목사님 표현하기를 선교가 뭐냐? 우리의 oneness를 찾으러 나가는 것이다. 우리의 oneness인데 어딘가 떨어져 있는데 거기 가서 찾는 것이다. 지금 사람들이요, 하나님 떠나 너희 아비 마귀, 마귀의 자녀 돼 있어요. 불순종의 아들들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 평안이 없어요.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영접 기도를 드리는 순간, 영적 심폐술을 통해서 살려내는 순간 예수님의 가족 됩니다. 이게 뭐냐? 예수 가족 삼기 운동. 복음을 전해서 영접 운동하는 것이 예수 가족 삼기 운동입니다. 그 가족도 함께 우리는 뭐합니까? 말씀 운동해야 됩니다. 진짜요. 100군데 말씀 운동하면 교회만 모든 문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개인도 가정도 모든 문제 끝납니다. 왜냐? 흑암이 무너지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니까 모든 문제 끝나는 것입니다. 그럼 식구가 뭡니까? 식구. 밥 식자에 입구자. 밥을 같이 먹는 사람들이 식구예요. 우리가 왜 한 식구입니까? 강단 말씀을 가지고 영의 양식으로 매주 먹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가족이요, 우리 창녕 함께하는 교회 식구입니다. 영적인 양식 같이 먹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족은 책임집니다. 혹시 여러분들 아바타 2 봤습니까? 나는 아바타 1 볼 때 영화 보고 나니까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뭐 붕 날아다니고 뭐 꺼지고 있다니까. 사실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2탄 하기 전에 1탄에 대한 부분을 한 3분에서 5분 summary를 해주는 겁니다. 이런 내용이, 그런 내용이었구나 하고 지난주에 제가요, 전 세계 영화 한 편이 2조 6천억 들었습니다. 영화 한 편을 만드는데 2조 6천억 들어갔다니까요. 그걸 내가 혼자 봤다니까. 집중해서 봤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번에 메시지가 하나 와닿더라고요. 그게 이겁니다. 내 가족은 내가 지킨다 이겁니다. 내 가족은 내가 보호한다. 내가 그 추장의 자리를 내놓더라도, 그죠? 내 가족은 내가 보호할 것이다. 아까 우리 서진이가 그러더라고. 누가 그랬노? 엄청 울었대, 그 영화 보고. 왜 울었냐? 첫째 아들이 죽었거든. <laughs> 그 가족 가운데 첫째 아들이 죽었어요. 그 영화가 보세요. 굉장히 글로벌하더라 아닙니까? 그 안에 보면요, 이 손가락 5개도 나오고 손가락 4개도 나오고 또 그 뭡니까? 하던 되니까 그 타잔 같은 애 있잖아요, 그죠? 그 여러 가지 돌연변이도 나오고, 그게 쉽게 말하면 전 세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 영화가 전 세계를 다 커버하기 위해서 그런 자녀들을 다 입양해가지고 자기 가족 삼은 거예요. 그래서 그 가족에게 위기가 오니까 이 아버지가 자기 있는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고 칼 맞더라니까. 칼 맞는 거 봤지, 그죠? 안 봤나? 안 봤어? 아, 아니, 안 좋아한다 했지. 다현이가 봤지, 맞다. 다현이가 봤다. <laughs> 나 헷갈리다, 다현이. 다현이가 그렇게 은혜를 받고 온 거예요, 지난주에. 도대체 우리 다현이를 감동시킨 영화가 뭐냐? 해야 봤다, 아닙니까, 혼자서. 예. 그래서, 아니, 보세요. 그 아버지도 자기 가족 살리기 위해서 새로운 추장이 세워주면 자기는 죽어야 된대. 그러니까 칼을 탁 꽂더라고요, 이렇게 해요. 죽진 않대 보니까요. 그냥 자기는 이제 추장 자리에서 내려왔다 이 말입니다. 그 자기 가족만 딱 데리고 숨는 겁니다. 숨는다고 됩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의 가족 되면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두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예수의 가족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오늘 미션이 뭐냐? 성탄 예배와 성탄 축하 공연을 두고 여러분 정말요 마음 담고 구원의 길 그리시고 오전에 감사 고백하시고 오후에는 생명 초청을 두고 기도문 딱 적으시고 함께 기도하고 인증샷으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복음 안에서 예수의 가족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예수 가족 삼기 운동, 전도, 선교, Remnant 운동에 우리가 게으르지 아니하고 지금 마귀의 종노릇 하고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 정확한 복음의 말씀을 전달하여 빌립이 내시를 예수 가족 삼기 운동했듯이 우리도 있는 현장의 모든 Remnant들, 또 이웃들, 다민족들 다 예수 가족 삼기 운동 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